안녕하세요. 지나가는 크리스찬 채널의 Kwak JunSik입니다. 요즘에 성경 말씀 필사라고 있는데 잠언 필사라고 있어요. 며칠 전에 개미처럼 부지런하라고 왔는데 항상 게을러가지고 늦잠 자고 이것저것 준비하다가 이렇게 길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내용을 준비 안 한 건 아니고요. 마침 저희 교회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 저희 교회 간판이에요. 집이랑 교회랑 회사는 가까워야죠. 매우 축복받은 사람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오늘 며칠 전에 저희 회사에서 형광등을 몇 개 갈았어요. 남자가 별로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업무 시간에 형광등을 갈았죠. 오래된 형광등을 갈면서 느끼는 건데 새 사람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수트 입은 거는 고향이라 집에 가는 길이라서 수트를 조금 챙겨 입어봤고 캐주얼 수트로 청바지에 블루 와이셔츠를 입어봤습니다. 블루 와이셔츠를 좋아하는 누군가는 계속 떠오릅니다. 아, 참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수트를 입었다고 했잖아요. 아니, 이제 형광등 갈았다고 했잖아요. 전기는 계속 흐르고 있고 단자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전기가 흐르는 단자에 수명이 닳지 않는 싱싱한 형광등이 달려 있어야지 빛을 발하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그 싱싱한 형광등이 되어서 주님의 빛을 발한다면 세상의 어두운 곳은 조금 더 적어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형광등 갈면서 아, 나도 주님께 연결되어 있지만 좀 낡아 있는 것은 아닐까. 주님은 항상 공급하고 있지만 내가 그 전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마침 옆에 담배를 피고 지나가는 분이 한 분 계세요. 담배 냄새를 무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담배 냄새 맡으면은 짜증이 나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담배에 대해서도 약간 생각을 좀 바꿔봤어요. 이거는 내일 제가 영상을 찍을 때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아휴, 힘드네요. 오늘도 금요일입니다. 며칠 안 남았으니까 힘내서 열심히 잘 살자고요. 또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만약 본다면은 그분께도 사과하고 싶네요. 제가 좀 촐랑대다 보니까 미안해요. 그리고 오늘도 기분 좋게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샬롬.